지난 5월 22일 최현급으로 알려진 북한의 두 번째 5,000톤급 신형 구축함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직접 참관한 청진조선소 진수식에서 좌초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김정은은 뭐라고 했냐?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범죄적 행위라고 했고요. 김정은의 격노를 북한 주민들이 보는 노동신문에 그대로 전한 것은요, 굉장히 이례적인 평가가 납니다. 이게 대규모 또 학살이 일어날 거예요.
지난 시간 최현함이 F-35에 대항할 수 있다고 말씀 주셨거든요.
네, 우리 군은 북한 탄도미사일에 대응해 킬 체인 체계를 만들고 있는데요. 가장 중시되는 탐지수단이 바로 F-35A입니다. 북한군이 보유한 낡은 방공 레이더나 지대공 미사일로는 이 F-35A를 제대로 상대할 수 없기에 북한은 러시아의 지원을 통해서 조기 경보기를 개발함과 동시에 신형 전투기 확보를 위해 노력하고 있죠. 하지만 놀랍게도 최현함은 우리 공군의 F-35A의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방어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F-35A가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모든 무장을 내부 웨폰 베이에 수납해야만 합니다. 미국은 F-20이나 F-35A와 같이 웨폰 베이를 사용하는 스텔스기를 위해서 GBU-39 SDB를 개발했고요. 현재 배치 중인 GBU-53 SDB-2는 이동하는 표적, 그러니까 필요하다면 수상함도 공격할 수 있어요. 그럼 F-35A가 GBU-53 SDB-2를 사용해서 최현함을 공격하면 되지 않을까요? 가능은 하지만 한계점이 분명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최현함은 북한판 판치르 ME와 AK-630을 운영하고 있고요. 판치르 ME는 강력한 무인기 요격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F-35A가 발사한 GBU-53 SDB-2도 쉽게 요격할 수 있습니다. 왜냐? 이 GBU-53 SDB-2는요, 그 속도가 마하 0.9 이하고요. 이렇다 할 추진장치가 없어서 그냥 활공하는 거예요. 우리 공군이 F-35A를 2대 이상 동원해서 GBU-53 SDB-2를 16발 이상 투하하면 충분히 명중을 노릴 수 있지만 GBU-53 SDB-2는요, 탄두 중량이 겨우 48kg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설사 명중시켜도 한 번에 무력화시킬 수는 없죠. 많은 전문가들은 GBU-53 SDB-2를 가지고 최현함의 작전 능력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최소 10발 이상은 명중시켜야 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우리 해상 초계기도 방어할 수 있나요?
우리 해군은 북한의 항구를 봉쇄하고자 고속비행이 가능한 P-8A 포세이돈 해상초계기 6대를 신속 도입하고 있고요. 기존 P-3CK도 탐지거리 100km 이상의 해상 탐지 레이더를 갖춰서 장거리에서 최현함을 추적할 수 있습니다. 추가의 포세이돈이나 P-3CK 해상 초계기는요, 2발에서 4발의 하푼 대함미사일을 탑재하는데요. 우리 해군은 전시에 항구 안에 있는 북한 전략 잠수함을 발견하면 공대함 하푼으로 타격하는 작전 개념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최현함은 앞서 설명했듯이 이상적인 상황이라면 하푼과 같은 아음속 대함미사일 5발 이상도 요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음속 대함미사일은 그 속도가 마하 0.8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100km 밖에서 발사되면 도착까지 비행시간만 최소 7분이 걸리죠. 기타 사격 준비 시간을 합치면 10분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10분이면 최현함이 보유한 74기의 수직 발사기 안에 있는 무장을 모두 발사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모두 무장을 발사한 다음에 격침시켜도 큰 의미가 없죠. 우리 해군은요, 북한 위기 상황 시에 북한 항구 주변에 항상 한 기 이상의 해상 초계기를 비행시킴으로써 북한의 움직임을 정찰하면서 필요하다면 북한 전략 잠수함을 격침시킬 계획이었는데요. 이 계획이 최현함의 등장으로 꼬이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최현함의 측면에는 불새4 혹은 북한판 스파이크 엔로스로 알려진 4현장 미사일 발사대 2기가 장착되어 있음을 볼 수 있는데요. 불새4는요, 2018년 열병식을 통해 북한이 개발한 M2010 차륜식 장갑차에 탑재된 형태로 공개된 사례가 있었죠. 이어서 2021년 10월에 평양에서 개최된 셀프 디펜스 2021 전시회를 통해 불새4로 보이는 미사일 사진이 공개됨으로써 그 형상은 충분히 파악됐습니다. 하지만 불새4의 성능에 대한 공식적인 공개 정보는 전혀 없고요. 서방 전문가들은 사거리 10에서 20km급의 광섬유 유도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고 추정하고 있을 뿐입니다.
왜 함정에 대전차 미사일을 탑재시켰을까요?
북한이 불새4를 장착한 이유에 대해서는요, 국내나 서방 전문가들 모두 별다른 이견이 없습니다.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악명을 떨친 자폭 무인 수상정에 대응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우크라이나 해군은요, 지난 2022년 10월 29일 세바스토폴 항구에 대한 공격을 개시해서 항구 입구를 지키고 있던 러시아 해군의 어드미랄 마카로프함, 이게 만재 배수량이 4,000톤짜리거든요. 이 마카로프함을 공격해서 대파시킨 바 있습니다. 이어서 4척의 무인 수상정이 항구 안으로 침입해서 어드미랄 에센함, 이게 만재 배수량 역시 4,000톤이고요. 어센함을 공격해서 큰 피해를 입혔고요. 다른 한 척은 연료 보급기지에 대한 자폭 공격을 실시해서 엄청난 파괴를 유발했죠. 2023년 연말까지 우크라이나 무인수상정은요, 러시아군을 위해 연료를 수송하던 SEIG 유조선, 그 다음에 배수량 4,000톤급 올레네고르스키 고르냐크함과 블라디미르 호로비츠터그함을 파괴함으로써 러시아 해군의 흑해 작전을 사실상 봉쇄시킵니다. 바로 이 무인수상정 몇 대로요. 그런데 이상합니다. 이러한 고속 무인정을 공격하는 데는 AK-630과 같은 고속 게틀링 기관포가 최적이 아닐까요? 우크라이나 국방정보부는요, 2024년 2월 1일에 실시된 우크라이나 해군의 자폭 무인정 마구라 V5를 사용한 이바노베츠함, 이게 550톤짜리거든요. 이 이바노베츠함 공격 장면을 공개한 바 있는데요. 러시아 초계함 이바노베츠함은요, 마구라 V5의 접근을 확인하자 곧바로 30mm 게틀링 기관포를 사용하는 AK-630M 근접 방어 체계로 대항했습니다. 하지만 마구라 V5는 지그재그로 움직이면서 사격을 회피했고 결국 함정의 충돌에 격침시켰죠. 마구라 V5와 같은 고속 자폭 무인정은요, 최소 300kg이 넘는 폭발물을 싣고 최고 시속 80km까지 속도를 낼 수 있어요. 또한 함정이 작고 높이도 매우 낮아서 파도 사이에 파묻혀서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AK-630M 근접 방어 체계를 활용해 지속적으로 명중시키기도 힘들고요. 설사 몇 발을 맞는다고 해도 잘 파괴되지 않아서 러시아 해군에게 지옥을 선물해주곤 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 문제는 이 망할 놈의 남조선 괴뢰들이 무인 수상정을 사용해 북한 잠수함과 수상정을 감시 및 파괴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해군은 2024년부터 본격적으로 차세대 무인 수상정 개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사업자로 결정된 LIG 넥스원이 420억 원의 개발비를 받아서 2027년 12월까지 선체 전장 12m급 정찰용 무인 수상정 두 척을 건조할 계획이죠. 우리 해군은요, 정찰용 무인 수상정을 사용해 다양한 기술과 전술을 시험한 이후 2030년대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전투용 무인 수상정을 배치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 임무 중에 하나가 바로 북한 항구에 대한 감시와 타격이죠. 따라서 북한 해군은 자국의 잠수함을 보호함과 동시에 최연함 스스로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우리 해군의 무인수상정 공격에 대응할 필요성이 있고요. 그래서 불세포를 장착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해군의 입장에서는 나름 게임 체인저로 개발 중인 무인수상정의 가치가 상당 부분 훼손된 것에 해당하므로 뭔가 강력한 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 해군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다행히 우리 해군에게도 히든 카드가 있는데요. 바로 KD3 배치 2급에 운영될 계획인 SM3 함대공 미사일과 현재 개발 중인 한국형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입니다. SM3 함대공 미사일은요, 필요하다면 마하 4급의 대함 미사일로 변신할 수 있어서 100km 밖에서 발사되어도 2분 이내에 명중할 수가 있죠. 무엇보다 마하 4의 속도로 수직에 가깝게 하강하므로 최연함에 장착된 판치르 M2나 AK-630과 같은 근접 방어 무기로는 아예 요격조차 시도할 수 없습니다. 다른 히든카드는 KF-21 보라매를 위해 개발 중인 마하 3급 한국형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이죠. 공대함 미사일이지만 당연히 수상함에도 발사가 가능합니다. 한국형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이 개발되면요, 이를 해상 초계기나 KF-21 보라매 전투기 그리고 해군 수상함 등에 널리 배치해서 최연함에 대한 신속 타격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판치르 M2와 같은 요격 체계로는요, 마하 3급에다가 요격 회피 비행을 수행하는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잘 해봐야 한두 기 정도 요격할 수 있을 뿐입니다. 4발 정도만 발사해도 충분히 대파를 노릴 수 있죠. 북한의 최연함이 작전 능력을 확보하고 어느 정도 척수를 확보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사이에 대응 전술과 함께 적정한 무기 체계를 확보할 필요성이 있어요. 그런데요, 북한의 두 번째 5,000톤급 신형 구축함이 청진조선소 진수식에서 좌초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난 5월 22일 최현급으로 알려진 북한의 두 번째 5,000톤급 신형 구축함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직접 참관한 청진조선소 진수식에서 좌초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5,000톤급 신형함은요, 레일을 활용해 지상에서 바다로 미끄러 들어가는 진수썰매 방식, 국내에서는 slipway로 호칭되는 방식을 사용해서 바다로 들어가는 이른바 진수식을 개최할 예정이었어요. 그런데 노동신문 보도를 보면요, 뭐라고 나와있냐? 구축함 진수 과정에 엄중한 사고가 발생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진수 과정에 미숙한 지휘와 조작상 부주의로 인해서 대차 이동의 평행성을 보장하지 못한 결과 함미 부분의 진수 썰매가 먼저 이탈돼 좌주되고 일부 구간의 선저 파공으로 함의 균형이 파괴되고 함수 부분이 선대에서 이탈되지 못하는 엄중한 사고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대형 썰매 위에서 구축함을 건조한 후에 함정의 전면부, 중간부, 후면부 썰매를 동시에 측면으로 이동시켜서 함정을 바다 위로 진수시키게 되는데요. 전면, 중간, 후면부의 썰매가 동시에 움직이지 못하고 후면부의 진수 썰매만 먼저 움직이는 바람에 구축함의 후면이 해저면과 충돌함과 동시에 구축함이 옆으로 자빠진 상태죠. 그리고 다음 날인 5월 23일 북한 노동신문은 검찰과 관련 전문가들이 포함된 사고조사그룹이 군함 전복사고와 관련해 원인 조사에 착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노동신문에 따르면 함에 대한 구체적인 수중 내부 검사를 진행한 결과 초기 발표와 달리 선저 파공은 없었다며 선체 우연이 긁히고 선미 부분의 구조 통로로 일정한 양의 해수가 침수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죠. 이어서 전문가들은 침수 격실의 해수를 양수하고 함수 부분을 이탈시켜서 함의 균형성을 회복하는데 2, 3일, 현측 복구에 10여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김정은은 뭐라고 했냐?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범죄적 행위라고 했고요. 관련 책임자들의 무더기 처벌을 예고했습니다. 김정은의 격노를 북한 주민들이 보는 노동신문에 그대로 전한 것은요, 굉장히 이례적인 평가가 납니다. 이게 대규모 또 학살이 일어날 거예요.
Slipway 방식이 원래 사고가 발생하는 것인가요?
그래서 제가 전문가한테 물어봤습니다. slipway 방식이 원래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건가? 관계자는 자주라고 하긴 곤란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꽤 사고 사례가 보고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slipway 방식은요, 아무리 잘 관리해도 상시 사고 위험이 있기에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드라이도크라는 것이 개발됐어요. 바닥을 파서 해수가 들어올 수 있는 통로를 만든 이후에 이 통로를 수밀문으로 막고 그 내부에서 함을 건조할 수 있게 만든 것이 바로 드라이도크죠. 이렇게 드라이도크 안에서 배를 완성시킨 이후에요, 수밀문을 열면 자연스럽게 해수가 들어와서 배가 자연스럽게 진수되는 거죠. 드라이도크가 개발된 이후에 slipway 방식은 소형 함정 건조에 사용되거나 조선 기반이 없는 국가가 사용하는 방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위험한 slipway 방식을 사용한 이유는 5,000톤급 함정을 건조할 수 있는 드라이도크가 없기 때문이고요. 낙후된 북한의 조선소 사정을 말해주기도 하죠. 사실 드라이도크 방식도 나름 한계점이 있는데요. 그 내부 공간이 상대적으로 좁고 드라이도크 안에서 여러 척의 배가 동시에 건조될 경우 가장 마지막 배가 완성되어야만 도크의 수밀문을 열 수 있죠. 국내 조선소에서는 건조 물량이 폭주하자 다시금 지면에서 배를 건조하는 slipway 방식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 항상 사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화오션, 예전에 이제 대우조선해양이었죠. 여기에서는 오랜 연구 끝에 floating dock 기술을 2000년대 초에 세계 최초로 개발했고요. 현재 전 세계 조선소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floating dock란 강철로 만든 거대한 선박형 도크로서 평시에 바다 위에 떠 있습니다. 활용 방식은요, 거대한 크레인 혹은 레일을 사용해 floating dock 내부로 선박 블록을 옮긴 이후에 floating dock 내부에서 선박을 조립하는 형식이죠. 그리고 선박 건조가 완료되면 floating dock가 먼 바다로 나가서 스스로 가라앉은 다음 수문을 열면 선박이 안전하게 바다로 나갈 수 있습니다.
왜 사고가 난 거죠?
국내 조선소 전문가들은요, 북한이 대형 수상함 건조 경험이 아주 부실한 상황에서 유명한 밀리터리 덕후로 알려진 김정은이 아주 독촉을 했을 거야. 그래서 무리하게 대형함을 건조하다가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이 최현급을 건조하기 이전까지 가장 큰 전투함은요, 압록급이었어요. 이게 배수량이 겨우 1500톤급입니다. 이 정도 조선 능력만 갖춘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5000톤급을 건조함에 따라 제대로 진수 시스템을 개발할 수 없었고, 그래서 사고가 났다는 겁니다. 그럼 사고가 난 함정을 제대로 복구할 수 있을까요? 북한 노동신문은 함정에 손상은 없었고 단순히 해수만 침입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2차 세계대전 당시 미 해군은 진주만 기습을 당해 침몰한 전함 4척 중 2척을 수리해서 실전에 투입한 사례가 있기는 합니다. 그럼 북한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외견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지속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함정에는요, 이렇다 할 전자기기가 없었습니다. 전함 내부의 해수를 배수시킨 이후에 소금기를 민물로 씻어내는 방법으로 그 능력 대부분을 복귀시킬 수 있었죠. 하지만 현재 전투함들은 수많은 전자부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전투함의 사격 통제 시스템이나 레이더 시스템 등은요, 해수가 침입하면 그걸로 끝입니다. 지난 2018년 1월 8일 새벽 4시 1분 노르웨이의 베르겐 인근 헬테 피오르덴에서 노르웨이 해군의 프리드요프 난센급 호위함 KNM 헬게 잉스타트와 11만 톤급 유조선 솔라 잉스타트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헬게 잉스타트함이 침몰됐고요. 함정 내부에 값비싼 이지스 전투 시스템 등이 침수됐죠. 당연히 노르웨이 해군은 이걸 복구하려고 갖은 수를 다 썼습니다. 하지만 모든 전문가들의 한결같은 대답은 한번 해수에 다이빙한 전자 시스템은 현실적으로 복구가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함정을 복구하는 비용이 새롭게 건조하는 비용보다 훨씬 비싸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노르웨이 해군은 피눈물을 흘리며 함정을 퇴역시켰습니다. 그럼 북한도 똑같이 퇴역시킬까요? 절대 그럴 리가 없죠.
어떻게든 끄집어내서 이후에 복구를 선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 위대한 지도자 동지께서는요, 이걸 원하고 계시고요. 노동신문에서도 복구가 가능하다고 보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바다에 한번 빠진 5,000톤급 함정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그럭저럭 움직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수많은 문제와 사고를 일으킬 겁니다. 여러분, 간혹 중고시장에서 침수된 차량이 팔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차도 처음에는 나름 시동도 걸리고 주행도 가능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예측할 수 없는 수많은 고장이 발생하면서 이 안에서 흑염룡이 일어나죠. 그렇죠? 그리고 큰 사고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절대로 침수 차량은 구입해서는 안 되고 복구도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고를 일으킨 5,000톤급 함정에도 당연히 동일한 문제가 발생하겠지만 북한 해군은 이를 숨기고 어떻게든 운영할 겁니다. 그래야 해군 수뇌부 동무들의 머리와 신체가 분리되지 않기 때문이죠. 사실 북한이 보유한 대부분의 대형 함정이 유류 부족으로 항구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고려하면 사고가 난 함정도 비슷한 신세로 대부분의 시간을 항구에서 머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북한이 공개한 최신 무기의 허와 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